야, A에 육 엑스면은 야, 삼 엑스에다 얼마 곱해야지 육 엑스가 되냐? 이죠. 근데 지수에서는 곱한다는 개념이 이 거듭제곱으로 들어가야 되지. 이렇게 해야지 얘랑 얘랑 곱하는 거야. 자, 그럼 왼쪽만 이 제곱을 할 수 있나? 오른쪽도 같이 해야죠. 정답 팔십일이에요. 자, 요거는 분배해야 되지. 이렇게 분배하면 육의 비제곱에 어, x에 야, 여기서는 a랑 b랑 어떻게 해야 되니? 곱해야 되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이백십육의 x의 구 제곱이래. 자, 요게, 요게 먼저 가자. 육의 몇 제곱을 하면 이백십육일까? 이거를 육으로 한번 나눠봐. 육, 삼, 십팔에 삼, 음, 육, 육, 삼십육 나오지. 육의 몇 제곱이야, 이거? 삼 제곱이네, 그지? 그러니까 b는 뭘까? 삼이네. 일단 b는 삼이 나왔어. 됐지? 그 다음에 지수 한번 볼까, 여기? x의 지수는 에이비, 여기는 구지. 에이비랑 구랑 똑같아야 돼. b가 얼만데, 지금 현재? 삼이잖아, 그지? 그러면 삼 에이가 구가 나와야 되니까 a는 삼이죠? 삼으로 나누면 되니까. 둘이 합치면 육. 일단 사 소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 이의 몇 제곱이야? 이의 이 제곱이지? 그거의 삼 제곱. 자, 이십오는 소인수분해하면 오의 제곱이죠? 자, 그럼 이랑 삼이랑 어떻게 해야 되지? 곱해야 되죠? 여기는 이랑 오랑 곱해야 되지. 자, 이거 자릿수를 문제에서 물어보면은 이랑 오랑 짝지으라 그랬지. 얘는 여섯 개가 있는 거고 얘는 열 개가 있는 거야. 그럼 몇 개를 짝을 지을 수 있을까? 음, 여섯 개니까 이랑 오가 만나서 이게 총 여섯 개가 있는 거라고. 됐지? 그럼 이거는 어떻게 될까? 십의 육 제곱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영이 여섯 개 있는 거야. 됐어? 어, 딴 건 몰라도. 자, 그러면은 이 여섯 개 지금 다 썼지, 여기다. 오는 열 개 중에서 여섯 개 썼어. 그럼 몇 개 남니? 네 개 남죠. 자, 얘는 계산하셔야 돼요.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 얼마야? 왜 안 해, 아무도. 난 이거 안다고 다 외우고 있어, 이거. 육백이십오지? 맞아?
네.
그럼 결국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는 여섯 자리 나오죠, 여기? 여기는 몇 자리예요? 세 자리. 그럼 총 몇 자리? 아홉 자리야. 자, 여기는 일단 이랑 오랑 짝 한번 재봅시다. 몇 개 짝을 지을 수 있을까요? 어, 아홉 개 가능하지. 이 곱하기 오의 구 제곱. 그럼 이도 아홉 개 썼어. 그러면은 몇 개 남니, 여기? 두 개 남죠? 여기는 아홉 개 다 썼지? 자, 그 다음에 삼 제곱 남지. 일단 정리해볼게. 얘는 십의 몇 제곱이야? 구 제곱이죠? 그럼 영이 몇 개예요? 아홉 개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얘는 한번 계산해볼게. 이 제곱 얼마? 사. 삼 제곱 얼마? 사, 구? 자, 그럼 여기는 아홉 개, 여기는 두 개. 그럼 총 몇 자리? 열한 자리죠? 자, 그리고 문제 봐봐. 여기까지는 그래, 뭐 이렇게 구했다 쳐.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을 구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숫자는 이거야. 그지? 각 자리 숫자면 삼 더하기 육 더하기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이거 다 더란 얘기야. 여기 영이니까 필요 없잖아. 그지? 어, 삼 더하기 육은 얼마? 구가 되는 거지. K는 구, N이 십일. 그래서 두 개 합쳐서 정답 일 번. 음, 이십. 자, 요거는 이부터 이 제곱부터 싹 곱해볼게. 여긴 이 제곱이지. 그 다음에 여기는 x에다가 b랑 이랑 곱하는 거지. 이 비. 자, 그 다음에 삼 제곱 여기다 분배하면 마이너스 세 번 곱하면 마이너스지. 음. 그 다음에 x 여긴 일 제곱이야. 그럼 일하고 삼이랑 곱하면 삼 제곱. 그 다음에 c랑 삼이랑 곱하면 삼 씨. 이게 이제 a의 x 열세 개, y 여섯 개란 얘기야. 자, 지금 보면은 숫자가 요거랑 여기밖에 없지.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사죠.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사야. 그지? 숫자. 그 다음에 x 한번 볼게. 여긴 이 비야. x의 지수 이 비, 여기는 세 개. 그럼 더 해야 되지. 자, 여기는 그래서 몇 개 나왔어? 열세 개 나왔어. 그지? 이해가? x 개수만. 그럼 이 비는 십이지. 자, b는 오죠. 그 다음에 이제 y 갑니다. y는 얘밖에 없죠. 뭐요? y는 육이랑 같으니까 c는 이지. 그래서 a 어디 갔지? 어, a, b, c를 다 더하란 얘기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오 플러스 이. 답은 삼. 원기둥 부피. 참 사람이 여러 명인데 아무도 대답을 못 하시네. 일단 기본적으로 네, 밑넓이에다가 높이를 곱하는 게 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이지. 근데 얘는 밑에가 원이야, 그지? 자, 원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야? 파이 알 제곱이죠? 맞아요? 거기에다가 높이 곱하시면 돼요. 자, 반지름이 요만큼이지. 자, 순서대로 파이 요거 제곱 곱하기 높이, 이거 계산하면 되는 거야. 해볼게. 자, 삼 제곱 구, x 일 제곱에다 이 제곱 하면은 x 이 제곱이지. 자, y 사에다가 이 곱하면 y 팔. 자, 이제 요거 이제 정리하면 되는 거야. 숫자는 구랑 육밖에 없죠? 오십사로 갑니다. 오십사. 그 다음에 x는 여기 두 개, 세 개니까 한 개 남지. 분모에 남지? 요렇게. 자, y는 여기 여덟 개, 두 개니까 총 y 몇 개? 열 개. 요게 답이네.